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표현 중 하나됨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분열과 다툼, 갈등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이겠지요. 물과 기름은 결코 섞일 수가 없습니다. 물은 극성이라 물 분자끼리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지만 기름은 비극성이라서 전기적으로 중립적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물과 기름은 상호작용이 잘 안되고 서로 섞이지 않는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삶 속에도 서로 사고방식이나 가치관이 달라서 상호작용이 어렵고 어울리지 못하는 어려운 관계들이 있습니다. 하나 되지 못하는 부부도 있고 서로 앙숙인 직장인들도 있으며 심지어 하나 되기를 부담스러워하는 교인들조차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신앙의 코드가 달라서 서로 불편한 관계를 고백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서로 같이 예배드리는 것도 같은 속에 그리고 선교회에 소속되는 것도 불편해하고 그래서 주일마다 얼굴 마주치기 싫어서 서로 다른 예배 시간을 선택하거나 심지어 교회를 바꾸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지만 형제가 서로 연합하고 하모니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모두가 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물과 기름처럼 절대 섞일 수 없는 우리 인생의 관계가 하나 될 수 있을까? 이것은 우리가 참 많이 기도하며 갈망하는 주제이면서도 여전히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마요네즈의 주성분은 서로 섞이지 않는 기름과 식초입니다. 그런데 서로 섞이지 않는 두 재료를 혼합시킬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달걀 노른자를 유화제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달걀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이 물과 기름을 함께 섞이게 하여 마요네즈를 부드럽고 안정적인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물과 기름같이 하나 되지 못하는 성도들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영적 유화제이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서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교회와 가정과 일터와 직장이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만이 죄인이었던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시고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가는 양과 같았던 우리가 주 안에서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이지요.
이방인과 유대인, 시어머니와 며느리, 장인과 사위, 부모와 자녀, 직장 상사와 직원, 그리고 성도와 성도가 마치 물과 기름처럼 존재할지라도 서로 연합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가족이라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형제가 서로 연합하고 하모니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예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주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뭉칩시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그 일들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고, 오늘 우리 시대의 우리가 그 증인이 되는 사랑의 파수꾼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